2022년 3월 26일 평택역 앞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시민 여러분. 이곳은 평택입니다. 한반도에서 가장 전쟁 위험이 높은 지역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바로 미군 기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안에는 미군이 상시적으로 주둔하며 전쟁 연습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미군 기지는 우리나라를 보호하기 위한 미군 기지가 아닌 전쟁을 일으키기 위한 미군 기지일 뿐입니다. 우리는 미군 기지를 전쟁을 위한 전초기지라고도 부릅니다. 침략군이 남의 나라를 공격하기에 유리한 최전방 지역에 설치한 군사기지 말입니다. 안타깝게도 평택에서의 전쟁 위험은 한반도 전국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전쟁광, 친미호전광 윤석열이 당선됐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과연 어떤 자입니까? 이미 대선 기간 때부터 가관이었습니다. 대북 선제 타격, 대량 응징 보복을 망발하며 사드 확대를 내세웠던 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자를 선제 타격 호전광, 친미 호전광이라 안 부를 수 있겠습니까? 전쟁 미치광이 사실입니다. 윤석열이 외치는 북침 핵전쟁 연습은 그 자체로 가장 심각한 전쟁 도발이며, 사드 확대는 이 땅을 미군의 미사일 기지, 전초기지로 전락시키는 어리석은 망언 망동입니다. 전쟁 연습이 거듭될수록 실제 전쟁과 가까워지며 유사시 미군 기지가 있는 한국은 최우선 타격 대상을 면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은 한반도에 핵전쟁을 불러오는 위험천만한 선제 타격을 망발하며 미 제국주의의 침략군의 북침 핵전쟁 축동을 열렬히 추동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어리석음은 바로 이뿐이 아닙니다. 윤석열은 대통령 집무실에 용산 국방부로의 이전을 확정하며 호전 본색을 또다시 드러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윤석열은 친미 매국성과 반북 호전성으로 가득 찬 전쟁 미치광이기 때문입니다. 대선기간 제왕적 대통령제 청산을 따르며 광화문 시대를 내세웠던 윤석열은 당선되자마자 제왕적 행태를 보이며 일방적으로 용산 국방부로의 이전을 선포했습니다. 용산은 핵전쟁 화근 미군과 군부 호전 무리들의 소굴이 있는 곳입니다. 하여 대통령 집무실을 미군기지터가 있는 용산 국방부로의 이전은 윤석열이 어떤 자인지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심은 윤석열 무리 청산과 미군 철거로 들끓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윤석열과 국민의힘 호전무리는 우리 민족과 우리 민중의 안전과 생명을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친미호전과 윤석열 무리와 국민의힘 청산은 민중의 최우선 과제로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무리들과 핵전쟁 화근 미군과 군부 호전 무리들을 청산하는 것은 우리 민중의 최우선 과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무리들이 핵전쟁 화근 미군과 군부 호전 무리의 집결지인 용산으로 집무실을 이전하는 것은 위험천만한 북침 핵전쟁 책동을 현실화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우리 민중과 전민중적인 반미항쟁으로 윤석열 국민의힘을 깨끗이 쓸어버리고 자주, 민주, 통일의 새 시대를 힘차게 열어나갈 것입니다. 투쟁!